입니다. 제가 아니 보시다시피 여기는 정말 엉망진창이에요. 하지만 저는 그게 행복합니다. 제가 대전에 갔다 왔는데 우리 포동이도 무사히 있고 우리 푸푸도 무사히 있네요. 그리고 저는 이제 미럼도 데리고 왔고요. 음, 먹여야 되잖아요. 그리고 포, 포동이 유브이비가 이게 좀 포동이한테 세기도 했고 이게 수명이 다 된지 모르겠는데 일단 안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대전 가서 정글펫에 갔다 왔어요. 정글펫에 가서 요 유브이비도 가지고 와서 이씨 한 손으로 하려니까 힘드네요. 자, 이, 자 유브이비도 데리고 아니 데리고 갔대 가지고 왔고, 자 일단 한번 꼬아볼게요. 자, 아주 잘 들어오네요. 어우 이뻐라. 포동이 사육장이 이제 핫스팟이 필요 없게 된 게 이십구 도예요. 지금 여기 온도만 이십구 도여서 어 그게 필요가 없어서, 자 일단 일단 요것들은 갈아치우고, 아 이게 왜 왔을까요 저희 집에? 어 바로 이 친구가 왔기 때문입니다. Leopard gecko albino baby예요. 알비노는 빛에 약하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밝으면 눈을 감아요. 그리고 어두우면 눈을 떠요. 그렇기 때문에 아 정말 귀여운 친구예요. 어, 이 친구의 이름은 보노보노에 나오는 포로리라고 아십니까? 포로리인가 아무튼간에 그 도마뱀이 핑크 색깔이잖아요. 그냥 제 맘대로 지었어요. 이제 이 친구의 이름은 로리예요. 어, 이 친구의 이름은 로리고, 일단 이 친구가 어두운 데를 좋아하니까 검은 색깔 봉투로 덮어두고, 자 여기를 이제 주목을 할 겁니다. 저희는 여기 하나 열면 하켄 채집통 대 <laughs> 하켄 채집통 대짜리가 있어요. 요 안에는 많은 물품들이 들었는데 한번 열어봅시다. 보시다시피 저희 로리가 자랄 집이고요. 저희 여기 용품들이 다 있습니다. 일단 전기장판 소짜리, 소짜리 왔고요. 핀셋 끝에 고무가 달려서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제 친구가 leopard를 키우기 때문에 준, 그냥 친구한테 받았어요 이거는. 그리고 이건 웜 디시, 그리고 이거는 비타민제와 칼슘제. 이거 사육, 이거 근데 이거 같이 받았거든요. 채, 아 이거 은신처인데 겁내 커요. 우리 로리가 아까 봤을 때 제 새끼손가락 거의 이만했는데 요게 이만해요. 아 포동이 줄까요? 그냥 보자. 원래? 괜찮은데 포동아 너 있어도 이거? 뭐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일단 빼놓죠. 이거는 로리 쓰려고 가져온 거니까. 그리고 친구한테 또 받은 유목 하나. 어 유목 였다 또. 응, 던지면. 그리고 습식은신처가 있는데 저희 로리가 되게 쬐깐해가지고 습식은신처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은신처를 박아두고, 습식, 이것도 습식은신처지 않습니까? 물 부어가지고 하는 거. 습식은신처 하나 박아두고, 아무 은신처는 하나 박아두고 여기 키친타올로 쫙 깐 다음에 여기를 물을 촉촉하게 해줄 거예요. 베이비들은 렉사에서 그렇잖아요. 여기가 되게 촉촉하게 해줄 거예요.
아유, 힘들어요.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일단 제가 대전에서 왔다. 그리고 그와 함께 저기 많은 물품들과 저희 어린이 노, 로, 일단 leopard gecko albino baby 롤이라는 친구를 데려온 점에서 그걸 영상으로 알려드리고자 한 겁니다. 아, 이번에는 편집은 안 들어갔지만 그래도 <clears throat> 영상을 너무 안 올린 것 같아서 연속적으로 두 개 올리니까 어, 일단은 제가 영상 올리면 봐주시는 분들이 지금 봤겠죠 아마? 뭐 시청해주신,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